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 한 마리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광야에 놓아둔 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뒤쫓아가지 않느냐. 그러다가 양을 찾으면 기뻐하며 어깨에 메고 집으로 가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아흔아홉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예수 성심 대축일인데요. 보통 우리가 예수님의 거룩한 마음을 피 흘리는 창에 찔린 가시관을 걸친 그런 심장으로 그 위에 성령의 불꽃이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으로 상징화해서 이렇게 신심 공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신심을 갖고 공경하는 이 우리의 그런 가톨릭 교회의 전통은 중세시대부터 이렇게 시작되었는데, 어, 상처받은 마음이라는 거죠. 거룩한 마음이 이렇게 상처받았다고 하는 것. 우리도 살아가면서 상처를 받으시죠. 여러분들 말로 상처받을 수도 있고 어떤 행위로 상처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느님께서 당신의 아드님을 사람으로 보내셔서 하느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지니고 이제 상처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되신 하느님께서 받으신 상처가 우리에게 이제 위로가 되고 우리에게 희망이 됩니다. 하느님의 아드님께서도 사람의 마음을 지니시고 배신당하시고 또 박해받으시고 그렇게 인간 세상의 모든 이런 상처를 우리와 같이 겪으셨구나. 그래서 우리가 겪는 상처도 이제 어떻게 그 상처를 잘 받아야 할지 예수님에게서 배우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상처를 받으신 거죠. 그래서 우리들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런 상처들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상처를 이제 극복하거나 승화해낼 수 없죠.
그래서 이제 끊임없이 이렇게 박해를 받은 어떤 사람이, 끊임없이 이렇게 상처를 받은 어떤 사람이 그 상처 주는 사람을 이제 어떻게 생각하게 되느냐 하면, 지혜로운 사람이고 또 신앙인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생각을 전환시킨 거죠. 아, 나를 끊임없이 상처 주고 모욕하고 박해하는 이 사람을 내가 일종의 자연현상으로 봐야겠구나 하고 이렇게 생각을 바꿨다는 거예요. 자연현상. 막 저기 우리가 여행을 갔는데 날씨가 너무 궂어요. 태풍이 갑자기 발생해가지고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내 여행 내내 막 비 뿌리고 막, 막 날씨가 궂고 전혀 야외 활동을 할 수 없을 정도예요. 그런다고 우리가 태풍을 막 미워하겠어요? 태풍을 막 저주해? 아, 좀 화나는 마음은 있죠. 당연히. 화가 안 나면 이상한 거지. 화는 나는데 태풍을 미워할 수는 없잖아요. 네? 어떻게 태풍을 미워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태풍을 미워하면 태풍이 아 미안해 그리고서 뭐 이렇게 태풍이 내가 좀 약하게 불까? 뭐 이러지도 않잖아요. 그냥 태풍은 태풍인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을 자연현상으로 본다고 하는 게 보통 지혜로운 생각이 아니죠. 저도 이제 고양이를 키우는 집사가 되긴 했는데 얘네들이 그 어떤 두 마리인데 한 마리는 털을 굉장히 많이 뿜어요. 막 털 뽑으면서 다녀. 그리고 고양이들이 이렇게 예민하니까 이렇게 품에 있다가도 갑자기 무슨 큰 소리가 나면 확 이렇게 뛰쳐나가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막 몸에 상처를 입기도 해요. 근데 제가 고양이한테 막 화를 낼 수는 없잖아요. 왜 너 이렇게 털을 많이 뽑는 거야? 너 왜 이렇게 깜짝 놀래서 뛰쳐나가면서 발톱으로 왜 상처를 내 몸에 새기는 거야? 막 화를 내는 게 이상한 거죠. 그냥 고양이는 고양이답게 행동한 거죠. 본능이 그러니까. 자연은 자연 그대로 자연의 순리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막 화를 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이 하는 거는 사실 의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의지를 갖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다르긴 달라요. 일부러 그러니까 고의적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깊게 상처를 받을 수 있는데 그 사람은 그거를 자연현상으로 돌려서 생각함으로써 내가 어떻게 이 자연 현상을 이런 그러나 그 의지와 의도를 갖고 고의적으로 이렇게 대하는 사람을 자연 현상처럼 맞닥뜨리면서 내가 어떻게 이걸 극복해낼 건가, 이걸 내가 어떻게 다룰 것인가, 나는 어떻게 이 상황을 돌파해 나갈 것인가. 미움을 갖고 분노를 갖고 대하는 게 아니라 예, 지혜롭게 내가 가야 할 길을, 내가 해야 할 일을 그런 자연현상 안에서도 뭐 여행을 갔는데 자연현상 태풍 때문에 다 망쳤다고 하기보다는 비 안 맞는 뭐 실내에서 또 비나 이런 바람의 영향을 덜 받는 그런 일들을 얼마든지 이렇게 가족 간에 여행 간 사람들 안에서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의미 있게. 그러니까 외부적인 어떤 사람들의 그런 말과 행동에 의해서 상처를 받을 수는 있지만 그 상처를 분노나 미움으로 자기 마음에 새기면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내 마음대로 저 사람이 용서를 구하거나 나에게 화해를 청하거나 말과 행동을 바꾸지 않는다고 더 상처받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굉장히 지혜로운 태도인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상처받으셨잖아요. 제자들의 몰이해, 백성들의 배척, 또 지도자들의 음모와 박해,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으셨는데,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시죠. 그리고 상처를 줌에도 여전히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사랑을 어떤 죄와 악도 이겨낼 수가 없었던 거죠. 근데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떠나려고 해도, 아무리 하나님께 상처와 아무리 하나님께 모욕을 가하려고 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이길 수는 없는 거죠. 우리가 그 사랑에 항복한 사람들인 거죠. 저는 하나님의 사랑에 항복합니다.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줄을 제가 깨닫고 믿고 그리고 또 체험하고 또 희망하면서 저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적으로 이 세상을 살면서 받는 상처들은 우리에게 그 흔적을 남기죠. 그러나 우리가 육체에 이렇게 몸에 어떤 상처가 난 것들은 새살이 돋으면서 회복됩니다. 다시 이제 건강을 회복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죠. 새살이 돋으니까. 그래서 우리 마음에 입은 상처도 이제 새 마음이 돋으면 그 상처가 이제 쭉정이, 어, 딱정이 가지고 이제 떨어져 나가고 이제 괜찮게 되는 거죠.
끊임없이 예수님의 사랑은 그 사랑에 항복한 우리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마음을 갖고 살라고 끊임없이 부어주십니다. 넘치도록 우리에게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는 거죠. 우리들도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알고 또 그 사랑의 마음에 대한 신심으로 우리 자신의 마음의 상처를 은총으로 치유받아야겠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 하느님의 사랑 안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사람이 되어가는 거죠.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